로마 4장 우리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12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4장 1절 읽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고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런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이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네, 우리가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이 조금 딱딱하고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말씀 잘 이해하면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이 로마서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어제 이 로마서 3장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율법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율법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그래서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다라고 함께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나타난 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의가 바로 그 의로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또 다른 의가 있는데 그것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죠. 바울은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는데 그 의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율법을 지켜왔지만 율법으로부터 도리어 멀어지면서 구원으로부터도 멀어졌던 당시 로마의 성도들에게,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바울이 어제 이야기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 로마서 4장 1절에서 12절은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성경에 대해서, 성경의 그 의로 여기심을 받은, 믿음으로 의로 여기심을 받은 인물 둘을 바울이 예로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왜 바울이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서 설명했을까요? 바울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하는 구약 성경, 그것도 그들이, 유대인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생각했던 아브라함을 먼저 예로 들었던 것입니다. 아담의 실패로, 아담의 죄악으로 위기에 몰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프로젝트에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인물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 그러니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그 명령을 수행한 믿음으로 인해 의롭게 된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1절부터 2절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1절부터 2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 땅을 떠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으로 인해 아브라함이 의인이 되었는데, 그의 행위로 된 것이라면, 이 일이 그의 행위로 된 것이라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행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의 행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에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간 것에 대해서, 그가 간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행위에 대해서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움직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3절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먼저 믿었기 때문에 그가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벽 예배에 왜 나왔습니까? 우리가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 새벽 예배 1000번 해야 구원 얻는다라는 그 믿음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나온 것이죠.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이 그의 그 집을 떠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 땅을 떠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으로 인해 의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율법도 주어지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 믿음을 삶으로 옮겼습니다. 그 땅을 떠나 황무지 가나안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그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한 것임을 설명한 후에 바울은 다윗의 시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7절부터 8절이 바로 다윗의 시예요. 이 시가 어떠한 시입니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은 후에 지은 시를 지금 바울이 인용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다윗을 숭상하면서 우상시했지만 여러분, 다윗이 어떠한 자입니까? 유대인들이 마치 신처럼 떠받드는 다윗도 간음이라는 중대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지만 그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 것이죠. 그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간음했다라는 것이 가벼운 사실이 아니에요. 다윗이 간음을 했다라는 것은 십계명, 그러니까 그들 유대인의 기준으로는 율법을 범한 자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범한 자는 어떻게 됩니까? 구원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율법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는 유대인들의 논리로는 다윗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이 의롭게 될 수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6절부터 8절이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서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 짐을 받는 사람들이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다윗이 이때 이미 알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감추어 주셨다. 가려주셨다. 다윗은 일한 것이 없이, 즉 자신의 행위로 의롭다 여김을 받지 않은 자에게 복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셨으니 내가 얼마나 복된 인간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어지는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유대인들이 구원의 징표로 붙잡았던 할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은총은 아브라함이 어떤 상태일 때 줬는가? 할례시인가? 무할례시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을 때인가? 아니면 그 뜻도 알지 못하였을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는가? 성경은 무할례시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바울이 역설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만 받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라고 믿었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할례는 여러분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것은 도장과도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인친 것이다. 도장이다라는 것이죠. 은혜의 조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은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할례 받았다라는 이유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이란 우리의 신앙생활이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큰 은혜 가운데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생각도 바뀌고 말투도 바뀌고 심지어 그렇게 은혜 안에서 살다 보면 우리 얼굴도 바뀌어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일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죠. 그런데 달라진 삶 가운데 우리가 종종 착각하게 되는 것이 내가 구원받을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어떠한 상태였는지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구원의 자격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우리의 본래의 모습을 종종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목회자인 저도 그렇습니다. 저 역시 말씀을 가르치다 보니까 가르치는 나는 그 말씀을 마치 잘 지키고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또 때로는 내가 이 말씀을 다 알기에 내가 이 말씀을 가르칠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본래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다윗도 모두 다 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가 그들을 구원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 하시는 역할이 있습니다. 성령은 오셔서 뒤바뀐 순서를 되짚어 본래의 자리로 돌이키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혹여 내 삶에 그리고 내 신앙에 뒤바뀌어버린 순서가 있다면 오늘 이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 내 본래 모습을, 내 본래의 자리를 되찾는, 그래서 은혜만을 소망하게 되는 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상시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의 아버지라고, 유대인들이 믿음의 아버지라고 생각했던 아브라함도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이끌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해서 그의 찬양이 심지어 성경이 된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말 한마디 한마디, 다윗의 찬양 한 소절 한 소절이 여러분 무려 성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필요했던 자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나 다윗의 삶이 우리의 삶의 격려가 되는 이유도 그들 또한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곳 가운데 나온 이유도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다라는 믿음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곳 가운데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위기를 말합니다. 제대로 믿는 사람이 하도 없다 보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의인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말씀이 좀 좋으면, 좀 좋은 말씀을 전하면 존경받습니다. 그럴듯한 일을 하면 여기저기 강연에 불려다닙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말한 대로 의인은 없으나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한 죄인일 뿐입니다. 여러분, 거기서부터 시작인 것이죠. 모든 사람에게 희망이 없다라는 것에서부터 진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소망하는 신앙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좋은 메시지가 넘쳐나는 때도 없습니다. 물론 그 말씀을 전하는 분들은 훌륭합니다. 때로 내 삶에 그 메시지가 위로가 되기도 하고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 안에서만 우리가 머무르게 된다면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우리에게 우상이 될 뿐입니다. 오직 우리 예수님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모든 우상을 내어버리고 주님 그 한 분만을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안에 혹여나 어그러진 순서들이 있다면, 순서가 뒤바뀌어서 뒤죽박죽 되어버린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순서를 되짚어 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우상으로 삼았던 그 무엇이 있다면 이 시간 모든 것들 내려놓고 주 안에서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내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